이 곡은 예수 행진곡 중에 14번째 잠시 멈춤에서 시작하는 흰옷 입은 무리들, 그 중에 두 번째 소절입니다. 이 흰옷 입은 무리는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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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이 아시나이다. 큰 환난에서 나온 저들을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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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린 양의 피로 옷을 씻어 하였나이다. 저들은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고 저들은 다시는 목마르지 아니하고 해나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보좌에 계신 주여, 어린 양 나의 목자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보좌에 계신 주여 하나님께서 저들의 눈에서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라. 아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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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예수 행진곡은 아카펠라로 주님께 찬양을 하면서 행진을 하는 행진곡입니다. 예수 행진곡은 비아 돌롤로사 골고다 언덕을 십자가 처형길에 오르는 주님께서 14번의 잠시 멈춤이 있습니다. 예수 행진곡은 이 14번의 잠시 멈춤, 멈춤과 멈춤 사이에 각기 다른 장르의 예수 행진곡을 아카펠라로 준비했습니다.
거듭나는 자, 어린 양의 피로 옷을 씻어 하얗게 되어가는 과정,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의 길을 따르는 여정을 만들었습니다. 총 소요 시간은 153분이요. 2시간 33분에 걸쳐 예수 행진곡은 진행될 것입니다. 진행되는 시작하는 시간은 자기가 서 있는 그 자리 언제나 어디에서나 매일같이 오후 2시 33분에 시작할 것입니다. 자기가 서 있는 그 자리, 제가 서 있는 이 자리는 토론토입니다. 14시간 전 서울에 오후 2시 33분에 예수 행진곡이 시작한다면 그 그리스도인의 띠의 행렬이 6시간 후에는 하와이에 도착할 것입니다. 바로 그때 그 자리가 오후 2시 33분에 그리스도인의 띠를 이어받아 다음 띠를 밴쿠버 4시간 후에 전달된다면 밴쿠버는 그 시간이 오후 2시 33분이 될 것입니다. 바로 여기 토론토 4시간 후에 밴쿠버에서 이어진 그리스도인의 띠를 이어받아 오후 2시 33분부터 예수 행진곡을 시작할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언제나 어디에서나 매일같이 24시간을 예수 행진곡으로 온 지구의 복음을 깨어있게 만드는 것입니다. 어린 양의 피, 그 피로 하얗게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153이라는 숫자, 2시간 33분에 걸쳐 진행되는 이 숫자, 자기가 서 있는 그곳 오후 2시 33분이라는 이 숫자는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에 의거하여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자 건져 올려진 물고기 숫자 153입니다. 많은 관심, 후원, 협찬기도 부탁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 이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묘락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는 역사, 내가 하는 그 역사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나를 위하여 증거하는 생명의 말씀이라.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성경을 연구하거늘 이 성경은 나를 증거하는 것이라. 임마누엘 나의 구원자 몸된 예수, 임마누엘 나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모세가 나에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그러나 모세의 기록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성경을 믿겠느냐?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성경을 연구하거늘 이 성경은 나를 증거하는 것이라. 임마누엘 나의 구원자 몸된 예수, 임마누엘 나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였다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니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